사마리아 성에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성에 큰 기쁨이 있었다라고 말씀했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그 사마리아 성에 있는 구체적인 한 가지 케이스, 한 가지 사건, 한 인물을 중심으로 우리에게 복음의 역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개하는 인물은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마술을 행하여서 그 사마리아의 백성들이 그를 따르고 있는데, 여기에 보니까 10절에 보니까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술사 시몬의 영향력이 얼마나 광범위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죠. 또 한 가지는 11절을 보시면 오랫동안이라고 했습니다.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니, 10절에서도 따르며 11절에서도 따르더니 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 시몬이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그리고 오랫동안 그가 행하였던 마술이라는 능력을 인해서 사람들이 그를 다 따르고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시몬을 따랐다. 마술사잖아요, 그냥. 그런데 이 시몬을 그렇게 따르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가 부자든 가난하든 학식이 많든 적든 간에, 또 그가 건강하건 병이 들었던 간에 모두가 다 이 시몬의 마술에 미혹되어서 그를 따르고 있는 모습. 사람은 참 미혹되기 쉬운 존재이고요. 사람은 참 속기 쉬운 존재입니다. 사람은 자신이 가진 자기의 욕심과 욕망 때문에도 쉽게 속고요. 또 자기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상처, 자기 안에 있는 쓴뿌리, 그러한 것들 때문에 쉽게 미혹되기도 합니다. 사람은 언제나 수도 없이 많은 결함을 우리 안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굉장히 정상적인 상태에서 판단하고 결정한다고 여기지만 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 판단과 결정을 내리는 우리라는 존재 자체가 모순투성이고 고장나 있기 때문에 언제나 쉽게 미혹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단에 미혹된 사람들 보면 이해가 안 되죠. 야, 저 사람들은 저렇게 많이 배웠으면서 왜 저기 가서 저렇게 바보 같은 짓을 하나. 그런데 그 사람들 역시 자신들이 굉장히 현명하고 굉장히 정당한 판단을 내렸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 말은 뭐냐면 내가 생각할 때 내가 옳고 내가 바르다라고 여기는 것들이 얼마나 믿기 힘든 일인 거냐, 얼마나 우리가 미혹되기 쉬운 존재들이냐, 내가 나의 판단과 나의 생각을 신뢰한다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이냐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내 판단과 내 생각을 신뢰할 수도 없고 그럼 뭘 가지고 살아야 됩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말씀 앞에 주님 앞에 서야 하는 이유. 내 판단과 내 생각과 내 감정이란 참으로 미혹되기 쉽고 언제나 내 안에 있는 나의 모순과 욕심으로 인해서 왜곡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 말씀 앞에 서고 성령께서 내 마음을 조명해 주시는 겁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일으키시는 역사가 바로 그것입니다. 말씀의 빛. 그 말씀의 빛이 내게 임할 때 내 안에 오랫동안 숨겨져 있던 나의 욕망이 모습을 드러내게 되고 내 안에 있는 나의 여러 가지 모순과 상처들이 모습을 드러내게 돼요. 그래야만 우리가 올바로 판단하고 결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진리의 광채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속에 숨겨진 동기들과 또한 우리의 행위의 실상들이 밝히 밝혀지기 때문에 우리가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가서 조용히 주님을 대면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술사 시몬에 의해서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모두가 다 따르고 있었던 그 사마리아 성, 더더구나 오랫동안 시몬을 따랐다라고 했죠. 오랫동안. 오랫동안 시몬의 영향력이 지속되었다는 겁니다. 오랫동안 이 시몬의 가르침, 시몬이 보여주는 표적, 그것에 사람들이 따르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여주게 되죠. 볼 수 있죠. 그런데요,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12절 보십시오. 그들이 믿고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 관해서 빌립이 전도했어요. 그런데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았다. 오랫동안 시몬의 마술을 따랐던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빌립이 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하였어요. 그런데 그 전도함을 듣고 믿고 세례를 받았다는 겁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죠? 오랫동안 빌립의 마술을 따랐던 이 사람들이 시몬의 마술을 따랐던 이 사람들이 빌립이 전한 이 복음을 듣고요, 믿고 이 세례를 받았다. 우리가 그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나이 50이 넘으면 사람은 안 변한다. 그런 이야기들을 해요. 근데 그건 하나님의 능력을 모르는 믿음 없는 생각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오랫동안 빌립의 마술을, 이 시몬의 마술을 따랐던 이 사람들이요, 복음의 능력으로 인해서 이들이 변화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아무리 오랫동안 미혹되고 오랫동안 그릇된 힘에 끌려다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은 그들을 고치고 변화시키시는 줄 믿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랫동안 바뀌지 않는, 고쳐지지 않는 나의 문제, 나의 성품, 또 내 안에 있는 상처들, 모든 내 안에 있는 그 오랫동안 묵혀져 있었던 그 어떠한 것도, 오랫동안 변하지 않고 있던 나의 이 모난 성격도 복음의 능력이 내게 있을 때에, 하나님의 손이 내게 임할 때에 그 하나님께서 나를 고치시고 치유하시고 변화시켜 나가시고 성숙과 성장의 길로 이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다다음 주에 부흥회도 앞두고 있는데요. 부흥회를 앞두고 기도할 때도 내가 오랫동안 기도하고 있는 제목들, 내가 하나님 앞에 오랫동안 고민하고 갈등하고 있는 문제들, 그것들을 잘 준비를 하면 좋겠어요. 그것을 잘 정리를 해서요. 하나님, 내가 이런 부분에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새 일을 내 인생 가운데서 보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우리가 그 점에 있어서 기도로 준비하고 하나님의 그 손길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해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펼쳐나가시는 오늘 사도행전 본문에 나타난 것과 같은 그런 참된 회심과 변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자, 그 하나님의 역사로 인해서 그 사마리아 성의 놀라운 복음의 열매들이 맺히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요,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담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
베드로와 요한이 사마리아에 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실제로 베드로와 요한이 가서 이들을 위하여 안수하고 기도하였을 때 성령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셨을까? 지금 이 빌립이 가서 복음을 전했잖아요. 그리고 그 복음을 믿고 세례를 받았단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굳이 예루살렘에 있는 이 베드로와 요한을 사마리아로 이끄셔서 사마리아로 가게 하시고, 그리고 이 베드로와 요한이 그들을 위하여 안수할 때 그들 가운데 성령이 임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베드로와 요한이 없어도 그 사마리아 성에 성령의 역사를 충분히 이루어 가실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 그렇게 하셨을까요? 그래서 우리는 예루살렘에 있었던 신자들, 사도들을 포함한 그 예루살렘에 있었던 성도들, 그들 속에 사마리아에 대한 오랫동안 묵은 편견과 선입관이 있음을 생각해야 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이 사마리아에 가서 그들을 위하여 안수하고 기도할 때 성령을 받는, 하나님의 영이 그들에게 임하는, 사도행전 2장에서 그들이 받았던 그 성령 하나님의 역사와 동일한 일들이 그들 가운데 일어나는 것을 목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사마리아 성에 하나님의 복음이 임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그 사마리아 성에서도 동일하게 펼쳐짐을 사도들이 직접 목도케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예루살렘에 갇혀져 있었던 복음을, 예루살렘에 갇혀져 있었던 그 당시의 성도들, 사도들의 그 생각을 사마리아까지 확장시켜 나가시는 일에 이 일을 사용하셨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사도행전 쭉 묵상하게 되지만 사도행전 10장에 가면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 가잖아요. 그죠? 고넬료의 집에서 베드로가 말씀을 증거할 때 어떻게 됩니까? 그들 가운데 성령이 임해요. 베드로가 자신의 입술로 고백합니다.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은 성령을 받았으니 우리가 어떻게 세례를 베풀지 않겠느냐. 그래서 세례를 베풀게 돼요. 그러니까 이 사도행전 8장에서는 사마리아에서 성령을 받고 사도행전 10장에서는 이방인 고넬료의 집에서 성령을 받아요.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의 임하심, 임재, 강림, 역사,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그분의 생명구원의 역사를 펼쳐나가심을 사도들이 직접 목독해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경륜이죠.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은 이 사마리아 성에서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를 펼쳐나가고 계신 것입니다. 이 일을 보면서 시몬이요, 굉장히 뜬금없는 이야기를 해요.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십시오. 그러니까 이 시몬은 생각한 겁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어떤 권능이 있어서 마치 마술사의 비법처럼 권능이 있어서 안수하면 성령을 받게 할 수 있나 보다. 그래서 그 권능을 내가 돈 주고 좀 사고 싶습니다. 옛날의 마술사 시몬의 그 생각을 여전히 버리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죠. 그때 베드로가 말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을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느냐? 성령의 역사하심은 하나님의 선물이고 하나님의 자유로운 선택이죠. 근데 그것을 너가 성령이 임하게 하는 것을 네가 그 권능을 돈 주고 살 줄로 알았느냐? 우리가 집회들을 하면서 간혹 목사님들이 그렇게 하죠. 성령 받아라 그러면서 성령을 이렇게 뭘 던지듯이 막 하잖아요. 근데 그것이 하나님의 영, 성령은 거룩한 영입니다. 말씀의 영이고 진리의 영이에요. 그 하나님의 영, 성령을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떠한 소유물처럼 내가 말하거나 성도들이 성령을 어느 목사님이 가지고 있는 전유물인 것처럼 그 목사님을 통해서만 성령을 받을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게 만드는 것, 그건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성령은 언제나 성령이 곧 하나님의 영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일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보면 시몬이 돈을 주고 성령을 임하게 하는 능력을 살려고 하잖아요. 여기에서 시모니즘 이런 말이 생겼는데요. 성직을 매매하는 것, 그것을 시모니즘, 시모니 이렇게 표현해요. 시몬은 여전히 마술사로서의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 시몬에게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22절. 베드로가 내미는 중요한 처방. 너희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시몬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시몬에게 너는 멸망받을 자식이 안 돼. 이게 아니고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이게 복음의 처방이죠. 아무리 내가 지금 그릇되고 아무리 내 마음이 여기에 표현하고 있는 것처럼 마음이 바르지 못하고 악에 사로잡혀 있다 할지라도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살리시고 건져주십니다. 근데 시몬은 뭐라고 반응하느냐 하면 24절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자기가 기도해야 되잖아요. 근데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라. 징벌을 받지 않기만을 구하고 있는 시몬의 모습을 보게 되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내가 벌을 받기를 두려워하고 하나님이 나를 때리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들 합니다. 그런데요, 정말 그 전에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 내가 날마다 주님께 돌아가는 겁니다. 날마다 주님께 돌아가고 주님 앞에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내가 새로워지고 말씀 앞에서 내가 새로워질 때에 하나님께서 모든 저주와 화로부터 그 백성을 지켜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히 서는 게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사도들이 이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는 오늘 본문 마지막 25절을 보면 두 사도가 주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길에 사마리아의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사마리아 성에 임했던 하나님의 역사를 이 시간 마음속에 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정말 우리들이 아무리 그릇된 것에 미혹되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를 고치고 치유하시고, 또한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의 빛 앞에, 진리의 빛 앞에, 말씀의 빛 앞에 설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정하시고 온전케 하심을 기억하여서 오늘도 내 입술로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 내 영혼을, 나의 인생을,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응답해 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더욱더 놀라운 은혜로 채워주시는 그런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 말씀의 보좌 앞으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날마다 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께로 날마다 돌아가서 주께서 우리를 고치시고 온전케 하시고 자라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들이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지켜주시고 은행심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금요 기도회로 모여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부르짖는 모든 기도의 제목마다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루를 주께 맡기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